삼연속 전사의 모험. 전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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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험.
거미지.
얘도 히든 있겠지?
거미지. 갑니다. 거미지. 예. 거미지.
히든이 있을 거야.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거미지. 알았어요.
히든이 있을 거야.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히든이 있을 거야.
갑니다. 거미지. 예. 알았어요.
없나?
예. 갑니다. 거미지. 예. 알았어요. 거미지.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정말이지. 이런 맵들을 보면은 맵을 뜯어가지고 로케이션을 어디다 박아놨는지 정말 보고 싶군.
거미지. 알았어요.
닌자. 쟨도 왜 튕겨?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닌자. 나이트. 돌격 워리어. 돌격전사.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쇠.
듣고 있습니다.
뭐야, 뒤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설마 뒤짐? 히든 없냐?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니 씨발 뒤짐이 어떡해. 나는 방금 했던 거를 하겠다. 이게 아직 쓰레기라고 판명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 했던 거 해야지. 신참 마법사, 닌자, 성직자, 캐논, 유충. 깐프. 이번엔 뭐 워리어, 아니 돌격전사, 기사 이런 게 없네. 야 씨발 리버에 다 뒤지겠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야, 일 티어 유닛들이 씨발 다 나사가 빠졌는데?
왠진 몰라도 probe가 엘프라고 막 많이 붙이더라고. 전사의 모험 히어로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전통 뭐 그런 건가? 오늘, 오늘도 뭐 그냥 두 시간 해서 네 시쯤에 끝나겠죠? 두 시에 시작했으니.
알겠습니다.
삐빅! 리버 가지마. 아, 리버 아니구나. 뭐지? 유충인가? 벌레가 당했다. 이렇게 된 이상 한 명 없이 간다. 아니요, 네 시까지 한다니깐요. 무슨 열 시까지 전사의 몸을 합니까? 살려줘! 네 시까지 합니다. 네 시까지. 많이는 안 하고 두 시간밖에 안 해서. 아이 미친. 야, 성직자 끼캄 뒤지겠다. 리토 없냐? 물괴수. 아따, 팀킬하기 좋게 양념됐구만 이거. 내일? 내일도 하겠죠? 주말이니까. 주말은 어지간해서는 합니다. 여기도 뭐 열쇠든지 히든, 아 히든이래. 진화라든지 있을 것 같은데. 쓸데없이 이런 길이 있을, 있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때 전사의 뭐 U인가 C인가 그것처럼 존나 센 널커만 배치해놓고 끝내진 않았을 건데. 성큰 사거리가 닿네.
아니면 할루로 리버 같은 거 마컨, 아니 마컨이래. 할루 하던지. Sunken이 있잖아, sunken이. 얘 또 안 닿네. 아, 아까 히드라 있어서 이거 비전, 히드라 때문에 비전이 보여서 sunken으로 맞은 거구나. 이거 씨피유랑 비전이 안 켜져 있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문이 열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적어도 일 티어에서만큼은 하이원이다. 메딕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그지 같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열쇠는 또 어디 있는 거야?
그렇게 하죠.
으아!
알겠습니다.
웨어울프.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할루 고다.
그렇게 하죠.
할루 고다. 할루 고. 할루 고다. 할루 아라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씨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뭐 할로 안 해도 잡히게, 잡히겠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크르르릉 킁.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낑낑.
명령을 내리시죠.
원격 조종기. <laughs> 뭐냐 이거? 스피드 캐논. 보조 마법사, 보조 성직자, 아처 엘프. 스피드 캐논 이지랄. 야, 셔틀 개튼튼해.
뺑뺑이 오지게 돌리는구만. 뭐야, 울트라 또 있어? 지나가면서 그냥 텍스트가 나온 건가? 아, 근데 <laughs> 데미지 개약해. 야, 이 티어 진화할 때 건물이랑 자원이랑 좀 줘가지고 파워업을 시키는 형식으로 데미지 차별점을 줘야지. 이거 그딴 거 없구만 이거. 야, 씨발, 심지어 scarab 채우는 것도 수동이야. 이렇게 귀찮을 수가. 보스 특 쫄댐. 보스 특 좀 지나면 쫄댐. 마참내. 야, 이거 씨발 다 밀고 가려면은 존나 오래 걸리겠는데? 뭐 이렇게 많이 박아놨냐? 하이, 존나 많아. <laughs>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 야, 씨발 pylon 체력이 그거 똥 체력이라 다행이다. 야, 내가 열쇠 열쇠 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어차피 여기까지 와야 되는구나. 아, 진짜 존나 많이 박아놨네. 나이트 뭐야 이거. 오, 야, 진화다 진화. 으아! 아, 뭐야, 데미지 십오잖아. 씨발, 괜히 쫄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마 셔틀도 필요할 것 같은데 진화가. 아니면은 리버 진화하면 셔틀도 터질라나? 일단 안전하게 이거 터렛 좀 깨고.
셔틀 남으면은 레전드. 아, 존나 약해. 오케이, 셔틀 터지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상급 닌자.
같은 생각입니다.
또 위에 가면 보스 있나봐.
알겠습니다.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떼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같은 생각입니다.
야, 그래, 다크 스윙 쳐, 다크 스윙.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알겠습니다.
아이, 그냥 내가 잡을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상급 닌자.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이. 잘 들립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잘 들립니다.
야, <laughs> 얘도, 얘도 씨발 셔틀 얻음. 듀크. 야, 같은 놈 맞나 본데?
준비됐습니다.
레이저 엘프. <laughs> 레이저 엘프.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아따, 보스 였던 것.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캐리건 중이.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저거 캐논 데미지 이십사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잘 들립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그리 막 세진 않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이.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저거 열쇠 먹는 것도 먹은 놈만 문 열렸다고 텍스트 나오네?
잘 들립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저런 스위치를 사용하면 좋은 점, 족뱅이를 오지게 돌려서 플레이 타임을 늘리, 늘리게 할 수 있음.
알겠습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지형을 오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음.
기꺼이. 여기는 캐리건 중이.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위, 위 아니냐? 위? 저거 힐 같은데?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여기는 케리건 중위.
아, 옆으로 지나갈걸.
잘 들립니다.
그래도 로켓 다 쓸라나?
기꺼이. 여기는 케리건 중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응, 지나가죠.
같은 생각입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야, 이거 진화 세 번째 거부터는 일사천리인데 이거 유닛이 세가지고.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존나 느렸는데 세 번째부터는 금방금방 하네.
기꺼이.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잘 들립니다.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왜 같이 가야 되지?
기꺼이.
진화가 하고 싶을 수도 있지.
여기는 케리건 중위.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저기 열쇠문 저기 있네. 저기 위에가 진화겠다.
알겠습니다.
언덕에다가 서플로 막혀있으니까.
같은 생각입니다.
엑소시스트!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엑소시스트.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엑소시스트.
잘 들립니다.
그게 진화 끝이겠지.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이제 힐 같은 거 존나 늘려놓고서 저거 열한 시 지역에 최종 보스 있겠지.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sunken도 뭐야 이거. 야, 모드해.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케리건 중위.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Werewolf house. 야, 뭐야 계속 나오는데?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무적인데 계속 나와. 무시하고 가야겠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riest. 캐리어.
나 기다리고 있다고.
와, interceptor도 튼튼해. 팔백이야, 팔백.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laughs> 같은, 같은 놈 맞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야, 그러면은 Infested 테란 데미지 오에서 십오로 제법 많이 올랐구만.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섀도우 성체 또 있구만 이거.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그러면 또 보스가 북극의 영웅이냐?
여기는 캐리건 중위.
골리앗?
알겠습니다.
야, 근데 보스 어디냐?
준비됐습니다.
보스를 잡아야 저거 뚫릴 텐데.
기꺼이.
여기에 있지 않을까? 보스가? 진화 열어줘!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진화 열어줘! 진화 열어줘! 진화 열어줘! 아니 씨발 대체 어디까지 보내놓고 진화시키려는 거야 이거. 무적이야 저거. 야, 여기 있다. 데블로드 타나토스. 씨발 잡아. 데블로드 타나토스.
준비됐습니다.
아이, 내가 잡아야겠구만 이거.
잘 들립니다.
스펙 보니까 혼자서도 잡을 듯? 고스트만 케리건 나한테 달라붙기 전에 잡으면.
여기는 캐리건 중위. 잘 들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어, 약해요 약해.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크, 죽음의 신이 여기서 잠들다니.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죽음의 신.
알겠습니다.
사이버 듀크. 사이버 듀크.
여기는 캐리건 중위.
버스터 엘프.
나 기다리고 있다고.
고대 닌자. 고머. 고머. 이거 근데 유닛 캐리어면은 캐리어 혼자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보스 뒤에 열쇠도 있었네. 데빌 영웅. 북극의 왕에서 데빌 영웅이 됐네. 데빌 히어로.
아! 아! 동기어진했다. 으, 같은 놈이 만든 거 맞네. 저거 이름만 다를 뿐이지 보스도 골리앗이고. 뭐 하여튼 지지.